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머니도토리입니다. 혹시 앱테크라고 하면 하루 종일 스마트폰 붙잡고 있거나 복잡한 미션을 수행해야 한다고 생각하셨나요? 오늘 영상에서는 그런 편견을 완전히 깨줄 앱테크를 알려드릴 거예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단 1분만 투자하고도 꾸준히 현금 수익을 쌓아가는 비법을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바라던 쉽고 현금 인출까지 잘 되는 앱테크의 답을 여기서 찾게 될 거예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앱은 25년 새로 출시한 바로 포인트 채굴기입니다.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스마트폰에 앱을 설치해 두기만 하면 포인트가 자동으로 쌓이는 방치형 앱테크예요. 그냥 폰에 넣어두는 것만으로 알아서 수익을 만들어줍니다. 앱테크를 처음 시작하거나 이미 하고 계신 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뭔지 아세요? 바로 현금 인출이죠. 힘들게 모은 포인트를 기프티콘만으로 교환하거나 현금 인출이 어렵다면 의미가 없잖아요. 포인트 채굴기는 쌓인 포인트를 현금으로 바로 인출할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내가 노력한 만큼 고스란히 수익을 가져다 줄 수 있다는 거죠. 수많은 앱테크 속에서 포인트 채굴기가 특별한 이유는 바로 압도적인 채굴 속도와 다양한 수익 확장성에 있습니다. 다른 앱들이 일일이 미션을 수행해야 겨우 포인트를 쌓을 때 포인트 채굴기는 기본 채굴 속도가 매우 빨라요. 그런데 여기서 멈추지 않고 몇 가지 추가적인 꿀팁을 활용하며 채굴 속도를 수직 상승으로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모든 포인트로 GS25 같은 편의점은 물론 투썸플레이스, 컴포즈 커피 같은 커피 기프티콘으로 교환할 수도 있고요. 심지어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 도지코인 같은 가상화폐로 교환해 자산을 불릴 수도 있습니다. 수익을 내는 통로가 다양해서 원하는 대로 골라 쓸 수 있는 거죠. 자, 이제 여러분의 스마트폰을 돈 버는 기계로 만드는 방법을 단계별로 알려드릴게요. 시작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이 가이드만 따라오시면 단 10분 만에 모든 준비를 끝내고 바로 수익을 쌓기 시작할 수 있습니다. 첫 단계, 앱 설치 및 회원가입. 먼저 스마트폰의 플레이스토어 또는 앱스토어에 접속하세요. 검색창에 포인트 채굴기를 입력하고 앱을 찾아 설치합니다. 설치가 완료되면 앱을 실행하고 네이버, 카카오톡 등 간편 로그인으로 간단한 회원가입 절차를 마칩니다. 2단계 자동 포인트 채굴 시작하기. 회원가입 후 앱을 실행하면 메인 화면에 나타납니다. 화면 중앙에 숫자가 올라가는 것을 볼 수 있는데 바로 포인트 채굴이 자동으로 시작되는 것입니다. 화면 상단의 게이지가 차오르면 아래쪽에 지갑 저장 버튼이 활성화됩니다. 이 버튼이 핵심입니다. 게이지가 꽉 찰 때까지 이 버튼을 눌러야 쌓인 포인트가 여러분의 지갑으로 안전하게 이동합니다. 만약 누르지 않고 앱을 끄면 쌓인 포인트가 사라질 수 있으니 게이지가 찰 때마다 꼭 눌러주세요. 스마트폰을 잠시 내려놓을 때 한 번씩 확인해 주시면 좋습니다. 3단계 채굴 속도 올리기. 더 빠르게 포인트를 모으고 싶다면 다음 방법을 활용해 보세요. 적립, 룰렛 돌리고, 영상 광고, 유튜브 이벤트, 7일 카니발, 쿠팡, 오늘의 OX 퀴즈 등을 통해서 속도를 올릴 수 있습니다. 출석 체크 보너스. 앱 실행 후 하단에 있는 출석 체크 버튼을 누르세요. 매일 잊지 않고 누르는 것만으로도 추가 보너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친구 초대. 친구에게 나만의 초대 코드 공유하여 앱을 설치하게 만드세요. 친구가 가입하면 친구는 물론 여러분의 채굴 속도가 무려 500%나 빨라지며 친구 저장량의 50%를 획득합니다. 초대 코드는 고정 댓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강화소. 강화소에서도 게임하고 설문하고 NPC 친구 받기, 간단 미션, SNS 참여하고 쇼핑하고를 통해 속도를 강화할 수 있습니다. 또 전설의 강화소, 에테르 강화소, 신비의 강화소를 통해서도 속도를 올릴 수 있습니다. 4단계 교환소. 가장 중요한 과정입니다. 어렵지 않으니 천천히 따라오세요. 앱 하단 메뉴에서 교환소 버튼을 클릭하세요. 교환 메뉴에서 현금 교환 탭을 선택합니다. 교환 가능한 금액 단위가 보일 겁니다. 5,000원부터 시작해서 만원, 3만원, 5만원 등 원하는 금액을 선택하세요. 출금할 은행 계좌를 정확하게 입력하고 교환하기 버튼을 누르면 끝. 그 다음 암호화폐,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 도지코인 등으로 교환이 가능합니다. 상품, 커피, 네이버페이, 신세계 상품권, 파리바게뜨, 배스킨라빈스 등으로 바로 교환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앱테크에 대한 고민을 해결해 드렸기를 바랍니다. 포인트 채굴기는 복잡한 미션이나 많은 시간을 들이지 않고도 꾸준한 수익을 만들 수 있다는 점에서 정말 획기적인 앱테크예요. 아직 이 앱을 설치하지 않으셨다면 더 효율적인 수익을 위해 영상 고정 댓글란에 있는 추천인 코드를 꼭 활용해 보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과 노력이 보상이 돌아오는 앱테크 포인트 채굴기로 시작해 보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